직전 영상에서는 상대 단위 EM과 REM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 외에도 반응형 웹을 위해 사용할 만한 혹은 알아두어야 할 단위들이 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 가지 추가 단위들에 대해서 가볍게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M과 REM은 주변 상황에 따라 그 크기를 달리할 수 있는 가변성을 지니고 있지만 브라우저나 기기 화면의 크기에 따라 크기가 달라지는 단위는 아닙니다. 따라서 진정한 반응형 단위다 라고 할 수는 없겠는데요. 자, 가변성이 있지만 반응하지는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이 친구들의 크기는 상위 요소 글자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 화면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EM이나 REM이라는 단위를 사용한 것만으로는 화면 크기에 대응하는 웹을 만들 수 없다 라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실제로 화면 크기에 맞춰 반응하는 단위 몇 가지를 추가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EM이나 REM과 달리 아래 몇 가지 단위들은 화면 크기죠. 뷰포트의 너비나 높이를 기반으로 값을 계산하여 크기를 결정하는 가변 단위입니다. VW, VH, vmin, vmax 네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고요. 한번 훑어보실 시간 잠시 드린 다음에 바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로 배워보는 4개의 단위 빠르게 심플하게 연습을 해볼 건데요. 일단 우리 p 태그 있죠? P 태그 하나 만들고 두 글자만 이렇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사이즈 16픽셀이죠? 16픽셀의 글자가 이렇게 브라우저에 생겼는데요. 여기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마진을 가지고 있는 게 P의 특성이니까 마진을 없애고요. 이제 폰트 사이즈에 대해서 4개의 단위를 번갈아 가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사이즈가 이거죠. 기본 사이즈이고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VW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VW는 뭐였냐면 뷰포트, 화면 크기에서 너비의 100분의 1입니다. 화면 크기에서 너비의 100분의 1이다 라는 거는 이 가로 길이, 하얀 화면의 가로 길이의 100분의 1이다 라는 거예요. 따라서 너비가 달라지면 글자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숫자, VW 앞에 있는 숫자가 바로 백분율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를 50VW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이러면 100분의 50이니까 2분의 1이겠죠? 화면 너비의 2분의 1만큼 글자 크기가 커집니다. 맞죠? 왕왕 해가지고 두 글자만으로 꽉 찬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너비가 넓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얘네도 커집니다. 자, 이것이 VW, Viewport Width죠. 화면 너비의 백분율을 계산해서 크기를 조절한다 되겠고요. VH 마찬가지입니다. VH는 Viewport Height예요. 화면의 높이입니다. 화면 높이에서 백분율을 맞춘다 되겠고요. 50VH 하면은 이제 높이의 2분의 1이 됩니다. 높이의 50% 해서 이제 너비가 달라질 때는 글자 크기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높이가 달라지면 글자 크기가 달라지겠죠? 개발자 도구를 아래 고정시켜서 높이를 바꿔봅니다. 50VH는 결과적으로 높이의 2분의 1이기 때문에 화면의 절반, 화면의 세로 절반을 글자가 차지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VH, Viewport Height 되겠고요. 자, 그러면 두 개 더 있죠. vmin과 vmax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min과 vmax도 사실상 뭐 똑같습니다. Vmin은 뭐냐면 viewport에는 너비와 높이가 있잖아요. 너비와 높이 중에서 작은 것의 백분율을 맞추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현재 이 브라우저, 우측에 있는 브라우저 보시면 너비가 높이보다 확연히 좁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경우 vmin은 너비를 기준으로 합니다. 너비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만약에 너비가 커지다가 높이보다 커지게 되면 높이가 vmin의 기준으로 바뀝니다. 지금 현재는 높이가 너비보다 좁아요. 그래서 다시 기준이 높이가 됐고요. 너비가 좁아지면 다시 너비가 기준이 된다. 이것이 vmin 단위의 사용법 되겠고요. Vmax 완전히 반대입니다. Vmax는 너비와 높이 중에서 더 큰 거를 기준으로 백분율 계산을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높이가 더 크죠? 그리고 Vmax죠? 그러면 높이의 2분의 1로 계산이 됩니다. 그렇죠. 높이가 높을 때는 글자 크기가 안 달라지다가 너비가 넓어지면 이제 너비를 기준으로 Vmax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너비가 더 넓을 때는 높이에는 아무 영향을 안 받고요. 높이가 더 넓을 때는 width로부터 아무런 영향도 안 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VW, VH, Vmin, Vmax 네 가지 단위에 대해서 연습을 통해서 확인을 해 보았고요. 그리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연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쉽다고 해도 직접 해보시는 경험 배제하지는 마시고요. 그러면 일단 이번 실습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 정리합니다. 뷰포트 크기를 기반으로 크기를 계산하는 가변 단위들이 있었죠. VW, VH, Vmin, Vmax이고요. VW는 뷰포트 너비의 100분의 1, VH는 뷰포트 높이의 100분의 1, 각각 1%씩을 담당한다 되겠고요. Vmin은 뷰포트 너비와 높이 중 작은 쪽의 100분의 1, Vmax는 너비와 높이 중 큰 쪽의 100분의 1이다. 이것도 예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주 간단한 단위 예제들 확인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반응형 요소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자잘한 기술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